탁구대가 있어요? 어머!
와.
야.
저 일 박 이 일로 놀러 갈게요. <laughs>
주말도 갈 수 있나요?
아, 그럼요, 그럼요.
어, 잘 치네.
오.
이렇게 서가지고 한 이삼십 번을 하는 거예요.
그 집중력이 엄청 필요할 텐데.
근데 너무 안 움직인다.
선생님만 움직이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이게 기술이에요.
저게 기술이야.
몇 년 동안 터득한 건데 이제 보세요.
미나 간다.
아, 삼촌하고 스텝 삼촌하고.
칠게.
아유.
오.
잘한다.
어머, 눈빛 봐. 눈빛이 달라졌어.
어, 집중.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삼촌이 잘못 줬네.
진지해, 진지해.
오. 오. 아하.
삼촌이 또 잘못 줬어.
삼촌이 이기려고 하네.
화이팅. 화이팅.
약간 표정이 조금 짜증났어.
어, 실패가 이제 몇 번 거듭될수록.
아, 삼촌.
그래, 서브 이렇게 주면 안 돼.
아, 정말 삼촌이 잘못했네.
어?
아,
미안해.
어렵게 주잖아.
흥미를 잃었어, 지금.
하기 싫다. 누가 봐도 하기 싫다.
어떻게 화났어.
갑니다. 갑니다.
어, 이번에.
갑니다.
삼촌도 가운데 주고 싶은데.
갑니다.
어떻게, 어떻게. 될까? 아, 어떻게 이제.
이거, 이거 안 돼.
열받았어.
아, 삼촌. 아.
아이고, 아이고.
아.
미나, 미안해.
야, 삼촌이 너무 못 친다. 아.
아, 정말 김새가지고.
여긴 어디예요?
우와, 뭐야.
어디 간 거지?
오.
와.
와, 대박.
와.
이것도 옥상에서 텐트를 좀 쳐줬더니 거기서 잔다고 난리가 나가지고.
어. 야, 좋은데.
아.
와, 여기 최고다. 시설 너무 좋은데요? <laughs>
언제 오신다고 하시면 제가.
집에 아이템이 많다.
근데 이걸 쳐.
와, 아이들한텐 천국이에요, 지금 여기가.
와, 부럽다, 진짜.
다 있어, 있을 게. 너무 좋다.
야, 근데 뭐.
아우, 사랑스러워.
잠 잘 오겠다, 저기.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아이들 이런 데 좋아하잖아요. 이렇게 작은 공간.
아니, 저희 미니가 예전엔 집에 있는 시간 너무 싫어하고 힘들어해가지고 제가 그것 때문에 이사를 간 건데.
잘 가셨어, 진짜.
아, 진짜 매일 나가고 정말 집에만 들어오면 스트레스가 풀리나 봐요. 뭐 다른 것도 안 하고 앉아서 그 나무 흔들리는 거 계속 보고 있는 거예요.
그게 최고, 그게 최고, 진짜.
여름에 즐겨 먹을 수 있는 음식을 한번 해봐야겠다.
어.
뭘까?
여름에 보양식도 챙기면서 다이어트도 할 수 있는 오윤아표 국수를, 오윤아표 국수를.
어.
안 그래도 오윤아 씨 다이어트 비법이 궁금했거든요.
맞아요. 저는 진짜 저런 거 잘 챙겨 먹는 스타일이라서.
다이어트 국수.